안녕하세요. 시니어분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몸에 참 좋은 이야기입니다. 상추는 흔히 삼겹살쌈, 고기쌈에 자주 등장하는 채소인데요. 오늘은 상추와 함께 먹지 않는 게 좋은 음식 열 가지, 실제로 식탁에서 자주 만나는 조합 중심으로 알려드릴게요. 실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니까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. 첫 번째, 상추와 꿀간장 소스. 요즘 고기쌈에 꿀간장 소스나 달콤한 드레싱을 곁들이는 경우가 많죠. 하지만 상추와 꿀은 한방에서 상극 음식으로 여겨집니다. 둘을 함께 먹을 경우 체질에 따라 복통이나 설사, 가스가 생길 수 있습니다. 특히 위장이 약하신 시니어분들은 이 조합 피하시는 게 좋아요. 두 번째, 상추와 우유, 요거트. 고기 먹고 난 뒤 디저트로 요거트, 우유 드시는 분들 많으신데요. 상추의 식이섬유와 유제품의 단백질이 소화 과정에서 부딪히면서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. 특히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들께는 더욱 안 좋은 조합입니다. 세 번째, 상추와 동치미, 냉국 같은 찬 국물. 삼겹살 쌈 먹을 때 시원한 동치미 국물 입가심으로 참 좋죠. 하지만 상추도 찬 성질을 가진 채소라 찬 국물과 함께 먹으면 속이 냉해져서 소화력이 약해질 수 있어요. 속이 찬 분들이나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은 따뜻한 된장국이 더 좋습니다. 네 번째, 상추와 회. 간혹 상추에 회를 싸서 먹는 분들도 계시죠. 예를 들어 참치회나 광어회를 말해요. 하지만 회 역시 찬 성질의 음식이고 상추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속이 약한 분들께는 부담이 됩니다. 특히 노년층의 경우 위장 기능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회는 깻잎이나 생강과 함께 드시는 걸 권해드려요. 다섯 번째, 상추와 탄산음료. 고기 먹고 탄산 한 잔. 정말 흔한 조합입니다. 하지만 상추의 섬유질과 탄산의 이산화탄소가 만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는 일이 생깁니다. 탄산음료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미지근한 물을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섯 번째, 상추와 냉면. 고기 먹고 냉면으로 마무리. 우리 식사 패턴에서 정말 익숙한 조합이죠. 하지만 냉면도 상추처럼 차가운 음식입니다. 같이 먹게 되면 위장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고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요. 특히 노년기에는 위의 온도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하므로 냉면은 다른 식사와 떨어뜨려 먹는 것이 좋습니다. 일곱 번째, 상추와 마요네즈 샐러드. 고기쌈 반찬으로 샐러드가 나올 때 마요네즈가 듬뿍 들어간 경우 많습니다. 이런 고지방 소스는 상추와 함께 먹을 경우 지방 흡수율이 높아지고 소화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샐러드는 되도록 참기름이나 식초 드레싱처럼 가볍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여덟 번째, 상추와 초콜릿 디저트 케이크. 식사 후 후식으로 단 디저트를 곁들이는 경우도 많죠. 하지만 상추 같은 섬유질 많은 채소와 단 음식 조합은 혈당의 급격한 상승과 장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어요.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이 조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아홉 번째, 상추와 생맥주. 고기쌈에 시원한 생맥주 한 잔. 많은 분들이 즐기시죠. 하지만 맥주도 찬 성질을 지녀서 상추와 만나면 속이 냉해지고 설사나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어요. 술을 드시더라도 따뜻한 안주나 생강을 함께 드시면 부담이 줄어듭니다. 열 번째, 상추와 청국장 과다 섭취. 청국장도 몸에 좋은 음식이지만 발효가 강한 식품입니다. 상추와 함께 먹을 경우 장 운동이 지나치게 활발해져서 가스 생성, 배탈, 복부 팽만을 유발할 수 있어요. 청국장은 소량씩 천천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보너스로 상추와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음식 꿀조합 다섯 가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삼겹살 구이입니다. 누구나 아는 최고의 조합. 기름진 삼겹살을 상추에 싸서 먹으면 지방 흡수를 줄이고 소화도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특히 상추 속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촉진하고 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줘서 속도 편하고 맛도 좋은 조합이에요. 마늘, 쌈장 곁들이면 금상첨화. 두 번째는 불고기입니다. 부드럽고 달짝지근한 소불고기와 상추는 아주 좋은 궁합입니다. 불고기의 단백질과 상추의 비타민, 엽산이 만나 에너지 보충과 피로 회복에 딱 좋아요. 밥 위에 불고기 얹고 상추 한 장 곁들이면 정말 맛있고 건강한 한 끼가 됩니다. 세 번째, 비빔밥입니다. 상추를 송송 썰어 넣은 비빔밥 드셔보신 적 있으시죠? 특히 고추장, 참기름, 계란 등을 함께 넣으면 상추의 영양소가 더 잘 흡수되고 씹는 맛도 더해져서 포만감과 영양 균형을 모두 챙길 수 있는 훌륭한 한 끼입니다. 네 번째, 닭가슴살 샐러드 참기름 드레싱입니다. 담백한 닭가슴살 샐러드에 상추를 가득 넣고 참기름과 간장 약간으로 드레싱을 하면 기름지지 않으면서도 맛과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건강식이 됩니다. 상추의 섬유질, 닭가슴살의 단백질이 만나 혈당 안정과 근육 유지에도 도움이 돼요. 다섯 번째, 김치전 또는 부침개 쌈입니다. 이건 조금 특별한 팁인데요. 김치전, 부추전, 해물파전 같은 전 종류를 상추에 싸먹어 보세요. 부침개 특유의 기름기와 상추의 신선함이 만나 정말 맛있고 상추가 기름 흡수를 줄여주고 속도 덜 부담스럽게 만들어줍니다. 특히 전이 자주 오르는 명절이나 모임 음식에서 활용하면 좋아요. 상추는 그 자체로도 훌륭한 채소지만 어떤 음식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. 오늘 알려드린 꿀조합 다섯 가지 잘 기억해 두셨다가 속 편하고 건강한 식사로 활용해 보세요. 작은 실천이 큰 건강을 만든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